안녕하세요. Good 건강 Jangsoo입니다. 아침에 일어날 때, 계단을 오를 때 시큰거리는 관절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죠? 비오는 날이나 차가운 바람이 부는 날이면 관절이 더 굳는 것 같기도 하고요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스트레칭 루틴은 나이, 장소 상관없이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마법 같은 동작들입니다. 먼저 첫째, 관절 건강의 중요성 및 스트레칭의 필요성입니다. 우리 몸의 관절은 평생 사용해야 할 소중한 보물입니다. 관절이 건강해야 자유롭게 움직이고 활기찬 일상을 보낼 수 있죠. 특히 퇴행성 관절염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불청객과도 같은데요. 규칙적인 스트레칭은 관절의 유연성을 높이고 주변 근육을 강화하여 통증을 줄이고 관절을 보호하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. 두 번째는 초간단 관절 보호 스트레칭 루틴입니다. 첫째, 허벅지 뒤쪽 스트레칭으로 앉아서 가능합니다. 먼저 의자에 앉아 다리 한쪽을 앞으로 쭉 뻗고 발끝을 위로 세웁니다. 그 상태에서 허리가 굽지 않게 상체를 천천히 숙여 발끝을 잡아주세요. 허벅지 뒤쪽이 시원하게 늘어나는 느낌에 집중하세요. 삼십 초씩 좌우 번갈아 두 번 반복합니다. 둘째, 허벅지 앞쪽 스트레칭으로 서서 또는 앉아서 가능합니다. 이번에는 한 손으로 의자를 잡고 서서 다른 쪽 손으로 같은 쪽 발목을 잡아 엉덩이 쪽으로 끌어당깁니다. 허벅지 앞쪽 근육이 늘어나는 것을 느껴보세요. 균형이 어렵다면 앉아서 무릎을 구부려 한 발을 뒤로 당겨도 좋습니다. 역시 삼십 초씩 좌우 번갈아 두 번 반복해주세요. 셋째, 무릎 밀당 운동입니다. 바닥에 앉아 다리를 쭉 펴고 한쪽 무릎을 살짝 구부려 발바닥을 바닥에 댑니다. 그 상태에서 발 뒤꿈치를 바닥에 붙이고 발가락으로 매트나 수건을 밀듯이 무릎을 굽혔다 펴는 동작을 반복합니다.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부드럽게 움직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십 회씩 좌우 이 세트 반복합니다. 넷째, 발목 돌리기 and 발가락 꼼지락으로 침대에 누워서도 가능합니다. 발목을 시계 방향, 반시계 방향으로 십 회씩 돌려줍니다. 그리고 발가락을 꼼지락거리며 펴고 오므리는 동작을 이십 회 반복합니다. 간단해 보이지만 발과 발목 관절 주변에 혈액순환과 유연성에 큰 도움을 줍니다. 다섯째, 어깨, 목 스트레칭으로 뭉친 상체 풀어주기입니다. 팔짱을 끼고 기지개를 켜듯이 쭉 위로 뻗어보세요. 목은 좌우로 천천히 돌려주고 어깨는 으쓱하며 원을 그리듯이 앞뒤로 돌려줍니다. 상체의 관절도 소중하니까요. 어떠셨나요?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? 중요한 것은 매일 꾸준히 짧은 시간이라도 좋습니다. 아침에 양치하면서 삼 분만 투자하셔도 좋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스트레칭 루틴으로 칠십 대에도 벌떡 일어나는 건강하고 활기찬 관절을 만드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건강하세요.